코덱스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구천 원에서 팔천 원입니다. 그래서 만 원 이하는 성공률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되니 거기서 이제 여윳돈, 재테크에 투자 자금을 투자하시면 어, 은행 이자에 어, 스무 배에서 삼십 배 정도 수익이 날 거라고 항상 말을 합니다. 어, 지금 여러분 뉴스에서 국제 원유 재고량이 증가했다는 소리 들으신 적 있으시죠? 그죠? 국제 원유가 증가해서, 원유 재고가 증가해서, 미국이 원유 재고가 증가해서 국제유가가 빠져야 된다. 그 소리 들으셨죠? 어, 그 호재입니다. 오에서 이십 퍼센트 빠져야 됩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십오 퍼센트 오른 애들은 빠질 폭이 칠 퍼센트 잡으시고요. 오십 퍼센트 오른 애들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빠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오른 애들은 적게 빠졌을 때 사도 괜찮은데 많이 오른 애들은 많이 빠질 수가 있으니 주가지수 투자하는 것처럼 이에서 오 퍼센트 빠졌을 때 한 방에 다 사면 안 되고 한 두세 번 분산해서 사시라 이 말입니다. 제 말씀이. 간단하죠? 그래서 주가, 해외 주가 지수, 그 다음에 국내 주가 지수, 그 다음에 상품, 상품, 어, 그리고 뭐 현대차 같은 기업들 피이알이 육 이하인 순이익이 일 분기에 육천억, 이 기아차가, 기아차가 이천십오 년도 사 분기에 사천억, 일 분기에 이천억, 이 분기에 팔천억이 예상이 됩니다. 좋아요, 나빠요? 좋죠. 그런데 언론에서는 작년 동기 대비만 발표를 해요. 근데 이천십육 년도 이 분기는요, 기아차 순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보다 좋고 전 분기보다 좋아요. 태클을 걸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? 실적 발표 전후로 기아차가 십에서 이 퍼센트가 오릅니다. 그리고 나서 무슨 기사가 나온 줄 알아요? 실적 발표가 좋게 나와요. 그럼 와, 좋다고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렇게 안 나와요. 뭐라고 나오냐면은 지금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니다. 삼 분기가 안 좋을 거다.
아, 짜증나. 아, 말장난 너무해요, 진짜. 미쳐버리겠어요, 지금 예측할 때. 왜 이렇게 말장난을 하지? 그래서 예전에 아사다마오는 좀 틀려도 점수 잘 줬죠. 근데 김연아는 완벽하게 해도 가산점 안 주죠. 주식이 그래요. 우리나라만. 우리나라만. 우리나라만 그래, 우리나라만. 그래서 코스피 지수는 천구백오십에서 천팔백오십 가면 이천 포인트 이상 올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코덱스 레버리지 이티에프 같은 경우 가격이 보통 구천칠백 원에서 팔천오백 원 가면 만 원 이상 올라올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. 특히나 일 분기, 이 분기 굉장히 실적이 좋아요. 만 삼천 원 갈 수도 있어요. 근데 만 삼천 원 안 갔다고 저한테 따지지 말고 만 오백 원 이상 가면 다음번에 오셔가지고 교수님 덕분에 십 퍼센트 수익 났다고 감사 인사하시고요. 아시겠죠? 그럼 제가 약속한 대로 전 세계 글로벌 증시 중국하고 미국 앞으로 계속 올라갈 거라고 했어요. 빠져도 오를 겁니다. 아시겠죠? 주가지수 이에서 오 퍼센트 빠져도 오에서 십 퍼센트 오를 겁니다. 간단하죠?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상품으로 어, 그리고 시황대로 어, 투자하시면 다음번 재테크 콘서트에서 교수님 덕분에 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사하실 수 있는 그러한 서로 간의 만남이 될, 될 거라 약속드리겠습니다.